다항함수 fx가 limit x가 2로 갈 적에 x 플러스 1 곱하기 fx의 극한이 6을 만족시킵니다. 자, limit x가 2로 갈 때 x의 제곱 플러스 ax 빼기 1 곱하기 fx의 극한이 26이라면 a 플러스 f2의 값은 얼마가 되겠느냐, 이걸 묻고 있죠. 자, 먼저 이 다항함수 fx라고 그랬는데 이게 지금 몇 차 다항함수인지 나와 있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걸 우리가 어떻게 볼 수가 있냐면 그냥 f의 x는 뭐라고 쓸까요? 요거 px의 n제곱 플러스 cx의 n-1제곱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땡땡땡 해가지고 플러스 d까지 간다. 뭐 이런 다항함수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자, 그러면 x가 2로 다가갈 적에 요 x 플러스 1은 3을 향해 다가가는 걸 볼 수가 있고요. 이때 f의 x의 극한은요, 결국 이 극한의 성질 이용하시면 됩니다. x가 2로 다가가니까 x를 n번 곱한 x의 n제곱은 2의 n제곱으로 다가가겠죠. 따라서 얘는 b 곱하기 2의 n제곱으로 다가가고요. 당연히 얘는 c 곱하기 2의 n-1제곱으로 다가가게 될 겁니다. 그래서 땡땡땡 플러스 d까지 가는 거니까 결국 x가 2로 다가갈 적에 fx의 극한이라는 것은 누구와 똑같다? f의 2와 똑같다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왜냐하면 요 x에다가 2를 대입하면 딱 얘가 나오거든요. 됐죠? 자, 그렇다면 이 극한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뭐냐 하면, 얘는 3으로 다가가고요. 그 다음 얘는 f의 2를 향해 다가갑니다. 따라서 요 극한이 3 곱하기 f의 2가 되는데 얘가 6이 되었다. 이렇게 조건이 주어져 있죠. 따라서 f의 2 값은 얼마다? 요거 2와 같다라는 걸 구해낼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될 거. 자, 다항함수에서 x가 뭐라 그럴까요? A로 다가갈 때 극한은 f의 a와 같다라는 거, 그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 두 번째, limit x가 2로 다가갈 적에, 자, 이것도 다항함수입니다. Fx도 다항함수죠. 그러면 결국 얘네 둘은 각각 x에다가 2를 대입했을 때로 그 값으로 다가간다. 즉 얘는 어디로 다가가냐 하면 4 플러스 2a 마이너스 1을 향해 다가가고요. 그 다음에 요 극한은 f의 2와 같다라는 거 이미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습니다. 요 값이 26으로 주어져 있는 거죠. 근데 f의 2는 2와 같다 그랬으니까 요 값을 2로 바꿔주면 양변을 2로 나눠줘서 요 값이 얼마와 같다? 13과 같다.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. 결국 2a의 값은 얼마와 같다? 10과 같다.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. 따라서 a는 5라는 걸 우리가 또 구해낼 수가 있죠. 자, 문제에서는 a 플러스 f2의 값을 원했기 때문에, 자, a 플러스 f의 2의 값은 a는 5고요. f의 2는 2입니다. 요거 두 개 더하면 7이 되는 걸 알 수가 있네요. 이 문제의 정답은 2번입니다.